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욥기 39장입니다. 동물을 창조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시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38장 후반부부터 시작됩니다. 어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부분은 39장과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38장 34절에서 41절까지 동물을 창조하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티끌을 덩어리로 만들어서 가슴에 지혜를 심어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 사람을 창조하실 때 진흙으로 만드셔서 생기를 부어넣으셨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것처럼 동물을 만드실 때는 티끌을 덩어리로 만드셔서 그 속에 지혜를 넣으셨다. 만드신 방법이 비슷하죠. 지혜를 넣으셨다. 그래서 동물을 창조하셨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만드셨어요? 동물을 살아갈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 주셨죠. 39절에서 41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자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 까마귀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도 하나님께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물을 만드시고 동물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 주셨다는 얘기를 38장 후반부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9장이 시작되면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을 각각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6개의 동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염소, 들나귀, 들소, 타조, 말, 매를 만드셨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각의 동물의 특징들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염소를 만드셨다고 하는데 염소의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계시고요. 들나귀를 만드셨는데 들나귀 어떤 부분을 얘기하시고요. 특징을 얘기합니다. 염소에 대해서 뭘 이야기하고 계세요? 태어나면서 스스로 살아가는 부분을 강조하면서 얘기하고 계십니다. 염소는 새끼가 태어나면 1시간, 2시간이 지나면 걷고 달리잖아요. 그래서 금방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염소를 창조하셨는데 이 염소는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가 있다라고 얘기하시고, 두 번째 들나귀를 얘기할 때 뭘 이야기하세요? 척박한 땅에서 스스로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소금의 땅이라고 표현되는데요. 소금의 땅은 정말 척박한 땅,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 식물이 자라기 어려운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들나귀는 거기에서도 먹을 수 있는 식물들을 찾아내서 먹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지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들나귀를 얘기할 땐 척박땅에서 스스로 살아가는 것에 강조점을 두고 계십니다. 들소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는 이 패턴으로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 동물의 특징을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들소는 농사를 위해서 살지 않는 존재다 원래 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네가 들소에게 농사를 짓게 할 수 있어? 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계시죠. 그래서 들소는 농사를 위해서 들소가 만들어진 게 아니야. 소라는 건 원래 농사 짓는 존재가 아니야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세요. 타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의 특징이 좀 독특한 설명이 나옵니다. 두 가지를 얘기하죠. 그래서 단점과 장점을 얘기하는데, 새끼를 모질게 대하는 어리석음과 말보다 잘 달리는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타조는 알을 낳아놓고 알을 돌보지 않나 봐요. 그래서 그 알이 쉽게 깨지고 누군가에게 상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타조 스스로에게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자기가 자녀, 그 알을 돌보는 능력이 있다면 자기가 수고하는 거에 결과를 더 많이 볼 텐데, 알을 낳는 수고를 다 해놓고 이 자녀를 돌보는 지혜가 없어서 자기 수고하는 부분의 상당 부분이 어그러지니까 그게 타조 자신에게 큰 단점이죠. 하지만 장점도 갖고 있어요. 그건 뭐예요? 말보다 더 잘 달리는 장점도 갖고 있는 것을 이것으로 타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말을 얘기하는데요. 맹렬하게 달리는 말. 사람들이 뭐 나팔을 불고 하면은 보통의 우리가 생각하는 말은 사람이 이렇게 리드하는 대로 움직이지만 진짜 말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랑 상관없이 나팔을 불든 말든 맹렬하게 달려가는 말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매에 대해서 얘기하죠. 매는 뭐예요? 매와 독수리는 하늘 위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38장 후반부에 하나님께서 동물을 창조하셨다라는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39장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동물 6가지를 이야기해 주시는 걸로 내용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왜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요? 이야기에 담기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제 해석에 좀 집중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세요. 첫 번째 해석은 소를 중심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6개의 짐승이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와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기술하는 방식은 같아요. 그렇죠? 이 동물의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다르죠. 세 번째 소를 얘기할 때는 농사를 짓지 않는 부분에 강조점을 두고 있고요. 여섯 번째 타조를 얘기할 때는 타조가 갖고 있는 단점과 장점을 얘기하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들소를 중심으로, 들소를 묘사한 방식이 여기서 다 담겨 있기 때문에 들소를 중심으로 6개를 해석하는 방식과 타조를 중심으로 해석하는 방식 두 가지가 이제 존재하는 거죠. 첫 번째, 이제 소를 중심으로 해석하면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타조를 제외한 5가지 동물의 특징이 뭐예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동물들이죠. 사람이 기르는 동물들이에요. 사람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염소도 길렀고요, 나귀도 길렀고요, 소도 길렀고요, 말도 길렀고요, 매도 길렀습니다. 그쵸? 말은 타고 다니고 매는 이제 정찰 같은 걸 보내면서 동물을 사냥할 때 사용했고, 또 염소나 나귀는 이제는 짐을 지게 하고, 소는 농사를 지게 하고, 염소도 거기서 이제는 젖을 짜고 이러면서 기르는 동물들이었죠. 그쵸? 그러니까 이 5가지는 사람이 기르는 동물이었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톤으로 얘기하셨어요? 네가 그 동물들을 길러서 유익을 얻고 있지. 네가 그 동물로부터 유익을 얻고 있어. 근데 네가 그 동물 만들었어? 라고 얘기하시죠. 그렇죠? 그 동물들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졌니? 동물들은 애초에 그런 일을 하기로 되어 있어? 아니지. 원래 염소나 나귀나 소나 말이나 매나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게 돼 있어. 근데 그들이 너에게 그렇게 해준 거야 라는 부분들로 강조해서 얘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동물들을 설명하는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너는 네가 만들지 않은 세상을 누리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지금 네가 기르는 것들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네 거, 당연히 누리는 것이 아니라 네가 만들지 않은 것을 누리고 있는 거야. 걔네들은 애초에 원래 매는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지고 소는 농사지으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야. 걔들은 애초에 자기 뜻대로 살아가게 만들어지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너에게 너희를 섬겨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감사한 거야. 네가 만들지 않았는데 섬김을 받고 있으니 감사한 거고, 그들이 애초에 그렇게 섬기는 게 그들의 애초에 쓰임도 아닌데 그렇게 섬겨주고 있는 것이 되게 감사한 거야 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게 첫 번째 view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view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이 타조를 중심으로 해석하는 것인데 이 모든 피조물들이 뭐라고 있어요? 자신의 숙제를 주신 지혜로 풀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보세요. 염소는 어때요? 염소는 태어나자마자 자립해야 돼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염소가 불평하나요? 아, 왜 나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자립해야 돼? 인간은 한 10년을 길러주더만. 이렇게 불평하지 않죠. 나귀는 굉장히 척박한 땅에서 주로 살아가요. 근데 나귀가 불평하나요? 아니죠. 나귀가, 아니 쟤네들은 되게 풍족한 데서 살아가는데 왜 나 이렇게 척박한 데서 살아가야 돼? 그렇게 안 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그 척박한 땅을 살아갈 지혜를 주셨으니까 주신 지혜로 그 땅을 살아가죠. 그렇죠? 그렇죠? 타조도 마찬가지예요. 왜 나에게는 자식을 돌보는 지혜를 안 주셨어요? 다른 동물들은 다 있더만 나에게 그 지혜를 주셨다고 한다면 내가 수고한 게 이렇게 헛되게 되는 일이 훨씬 줄어들 텐데 라고 하지 않고 그 부분은 안타깝지만 수용하고 자기에게 주신 달리는 사명에 따라서 또 삶을 살아가죠. 그렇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매가 하나님에게 난 왜 이렇게 높은 데서 집을 짓게 했어요? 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신 숙제를 주신 지혜로 풀어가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욥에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적용까지 연결해서 같이 해보죠. 첫 번째 얘기는 어떻게 연결되는 거예요? 욥이 만약에 욥이 그러진 않았죠. 욥이 이 태도를 갖고 있어요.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가져가면 여호와시고 욥의 핵심 고백은 같아야 하지만 욥의 후반부에 잘못된 태도가 살짝 나타났던 부분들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욥이 만약 나 이제까지 행복하게 살았는데 왜 나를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어렵게 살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라고 얘기하면 근데 이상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게 당연한 거고, 내가 어려워지는 건 잘못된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무슨 뜻이에요? 다른 사람과 세상과 하나님이 협력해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당연한 거고, 내가 불행해졌으면, 안 행복하고 내가 힘들었으면 뭐가 잘못된 거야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 건 소비자적 태도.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모두가 노력해서 나를 행복하게 해야 돼 라는 생각인데 그건 또 이상한 생각이야. 헌신을 받고 헌신을 드리고, 동물들이 너를 위해서 헌신을 해줬잖아. 들소로 뛰어다니지 않고 농사를 지어줬고, 그렇죠? 들나귀로 가지 않고 짐을 지어줬고, 동물들이 너를 헌신해 준 것처럼 네가 하나님 위해서 일정 부분 헌신해 드릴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헌신을 받고 헌신을 드리는 우리가 이 선순환 가운데 있는 거야. 네가 세상의 중심이 되어서 넌 항상 행복해야 되고 모두가 네 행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네가 불행해지면 뭔가 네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그런 게 아니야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가 뭘 했길래, 네가 뭔데 <laughs> 라는 거죠. 그렇죠? 그 동물들이 다 너를 위해서 헌신해 준 건 당연하고 네가 뭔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건 싫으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적용까지 가면 어디까지 가요? 그냥 같은 얘기죠. 여러분 거기서 좀 벗어나셔야 돼요. 내가 세상이 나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돼. 내가 지금 행복하지 나의 행복을 위해서 협조하지 않고 있으면 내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거야. 하나님 뭐 하세요? 세상은 왜 이 모양이야? 라고 하는 건 어린아이 같은 거야. 내가 뭔데? 내가 뭘 했길래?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헌신과 헌신의 선순환 가운데 있다. 내가 나귀와 매와 들소와 뭐 염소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삶을 살고 그들이 헌신해 준 거죠. 내가 또 하나님께 헌신을 드리고, 내가 여기 이 동물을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죠. 누군가의 헌신과 사랑을 내가 거저 받았고 내가 또 드리고, 내가 어떤 면에서 받은 것 모든 것이 거저 받은 것이기 때문에 때로 그것이 사라진다고 하여도 원망할 것은 없고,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무엇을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뭐 그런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라고 해서 헌신과 헌신의 선순환으로 바라봐야지 내가 세상이 하시면서 나를 도와야 된다는 관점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적용점이 되겠고요. 욥에게 하시는 두 번째 이야기는 뭐겠어요? 두 번째, 욥이 만약에 욥의 이야기가 극단적으로 잘못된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 나한테 이런 거 시켜? 막 이런 거죠. 그렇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염소가 왜 나는 태어나자마자 자립해야 돼? 들나귀가 왜 난 척박한 양반에서 살아가야 돼? 매가 왜 난 높은 데서 살아가야 돼? 이렇게 하지 않는다. 타조가 왜 나한테는 자식을 돌볼 지혜를 안 주셨어? 이렇게 하지 않아. 하나님께서 주신 숙제를 주신 지혜로 풀어간다. 척박한 땅에서 살아가게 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주셨으니까. 라는 것처럼 지금 욥이 어떻게 된다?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셨어? 라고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지만 이 고난 중에 하나님의 강력하신 임재, 하나님께서 돌보심, 내 마음을 지키심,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 그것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로 내가 이 과정을 내가 잘 지나가야 된다. 하나님께 주신 숙제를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풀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그냥 동일하게 이것 자체가 적용이겠죠. 여러분, 어떤 상황이 닥쳐왔을 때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겨? 라고 내가 마치 내 스스로 그 상황 밖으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처럼, 혹은 나에겐 완벽한 상황이 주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불완전한 상황은 내가 수용하지 않겠어. 반품, 새로운 인생 줘. 이럴 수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기보다 주신 숙제를 주신 지혜로 풀어가는 능동성, 그 속에서 문제를 풀어가는 능동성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입체적으로 잘 쓰여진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분 부분 더 나에게 더 다가오고 묵상되는 동물이 있다면, 혹은 창조 자체에서 묵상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도 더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